언니들 요거 되게 예뻐. 77까지 가능해요. 요거 하실 언니들 세일 드릴게요. 하나. 얘 다 저기 제품이라서 퀄리티 굉장히 좋고, 요거 77까지. 정은이 언니가 아마 요거 그린색으로, 요거를 그린색으로 구매하셨을 거예요. 요거 되게 예쁘거든요. 예, 정은이 언니뿐만 아니라 뭐 순자 언니도 구매하셨고, 네, 요거 다른 분들 많이 구매하셨거든요. 순자 언니, 미연 언니도 하셨고, 블랙만 하나. 내일 출발 안 되고, 네. 자, 요렇게 입는 거거든요. 얘가, 자, 얘도 다 10만원 후반, 20만원 초반, 막 요렇게 나갔던 제품들. 자, 요거 한 장만 세일 드릴게요. 한 장 남았어요. 딱 지금 입기 딱 좋고요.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어요.